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는 야생화 모종부터 정원 디자인까지 하는 곳이랍니다. 긴 장마 폭염, 이제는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우리강산 정원에 가자니아 꽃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어요. 가자니아 꽃은 저희는 흰색하고 노란색 두 가지가 있답니다. 그런데 메뚜기가 가자니아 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메뚜기가 와서 이렇게 다 먹고 가요. 가자니아 꽃이 어 이렇게 다 먹고 가버립니다. 가자니아 꽃을. 여기도 이렇게 메뚜기가, 저희가 무농약이기 때문에 메뚜기가 정말 정원에 많아요. 근데 메뚜기들이 와서 이렇게 먹고 갑니다. 이쪽 노란색도 한번 보실까요? 노란색 가자니아 꽃 참 예쁘죠. 근데 메뚜기들이 와서 이렇게 다 먹고 가요. <laughs> 완전 얘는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메뚜기가. <laughs> 여기는 꽃이 자랄 수 없을 정도로 다 먹어버렸어요. <laughs> 메뚜기들이. 그런다고 저희 또 메뚜기 약은 또 하질 않거든요. <laughs> 메뚜기가 초토화를 시켰어요. 가자니아는 특별한 병충해가 없고 정원에서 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어, 가자니아 꽃은 정말 키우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가자니아 꽃은 저희는 십 호 화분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심어 주었어요. 그리고 이쪽에 십 호 화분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심어 주었답니다. 그런데 십 호 화분 같은 경우는 네 개나 세 개를 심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시, 어, 다섯 개를 심어줬더니 너무, 어, 서로 부딪혀서 통풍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지금 가운데가 이렇게 꽃이 안 피고 약간 죽어간다 할까요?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가자니아 꽃은 꽃대는 이렇게 올라옵니다. 꽃대가, 꽃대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자니아 꽃은 꽃이 시들고 나면 바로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시든, 이렇게 시든 꽃대는 바로 따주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꽃씨를 받으실 분들은 따주시면 안 됩니다. 음, 꽃씨를 안 받고 꽃만 보실 분은 바로바로 따주시면 가자니아는, 어, 꽃이 활도 화려하니 계속 이렇게 피워준답니다. 그리고 가자니아 키우기는 보통 식물 키우기처럼 같이 하시면 돼요. 너무 가습도 키우기 쉬운 식물 가자니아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가자니아 꽃은, 음, 꽃이 질 때도 약간 민들레 비슷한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쁜꽃 가자니아를 어, 추천드립니다. 정원이나 베란다 정원에 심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을까요? 꽃 따주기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따줘야만이 가자니아 꽃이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